자, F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는데 우선 이 지수함수 그래프요. A는 일인 건 알죠? 그죠? 여기 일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뚜두두두두 가보면 이 B라는 점은 이것이 y가 일이다라는 거니까 이, 이 점의 x좌표는 이가 되는 거지. 그쵸? 네. 근데 이 점 B와 점 C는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 딱 수직으로 이렇게 딱 반대쪽에 가 있는 거죠? y equal x 직선의 대칭. 그러면 x하고 y 좌표가 바뀌는 거예요. B가 이, 일이면 C는 일, 이가 되는 거라고요. 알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가 이게 지금 현재 y가 이잖아. 그럼 두두두두두두두 한번 와보면 이게 지금 d는 y가 이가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 값이 이가 나온다 이 말은 x는 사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사, 이인데 역시 E와 D는 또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E는 그러면 얼마야? 이, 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이 점에 이 사가 y좌표잖아요. 그죠? 두두두두두두두 와서 f의 y좌표가 사야. 그러니까 이, 이 값이 사가 나온다라는 얘기는 x는 십육이라는 거지. 그래서 f의 좌표는 우리는 십육, 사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